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을 조용히 적셔주는 물, 계수일간 여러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아주 강한 해입니다. 계수에게는 솔직히 말해 쉽기만 한 해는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뜨거운 해의 첫 달인 이월 경인월이 어떤 성격이냐입니다. 계수에게 이번 이월은 한마디로 겨울잠에서 깨어나 사람들 앞에 서게 되는 달입니다. 그동안은 뒤에서 흐름을 읽고 상황을 관찰하고 조용히 준비해 왔다면 이제는 이 사람 뭐지? 하고 시선이 꽂히는 시기입니다. 좋게 말하면 주목, 조심하지 않으면 구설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계수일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장면을 기준으로 이번 달을 어떻게 쓰면 좋은지 차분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달 천간에는 경금이 떠 있습니다. 경금은 계수에게 십성으로 정인, 문서, 규칙, 자격, 윗사람, 기존의 기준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경금이 경인월에는 십이운성으로 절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믿고 있던 기준이 생각보다 힘을 못 쓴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격증은 있는데 현장에선 별로 안 통한다. 윗사람 말만 믿고 갔는데 책임은 내가 진다. 원래 이렇게 해왔어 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달 계수가 예전 방식만 고집하면 유독 피곤해집니다. 그런데 지지로 들어온 인목이 계수에게는 목욕의 자리입니다. 목욕은 씻어내는 자리, 꾸미는 자리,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이번 달은 남의 기준을 따라가는 달이 아니라 내가 기준이 되는 달입니다. 조금 부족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정답보다 개성, 완벽함보다 자기 색깔이 더 먹힙니다. 십이운성으로 경인월 인목이라는 환경 위에서 천간 글자들의 에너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갑목과 을목, 이번 달 계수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나를 표현하는 힘입니다. 갑목 상관은 건록입니다. 내 기술과 전문성이 탄탄하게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을목 식신은 제왕입니다. 표현력과 활동력이 정점에 달합니다. 생각만 하던 것을 밖으로 꺼내는 힘이 대단히 강합니다. 실력 발휘를 하기에 최적의 달입니다. 다만 기운이 너무 강해 말이 앞설 수 있으니 행동으로 실력을 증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재성인 병화와 정화는 안정성과 새로운 시작에 머물러 있습니다. 병화 정재는 장생입니다. 노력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 혹은 새로운 고정 수입의 기틀이 마련되는 흐름입니다. 정화 편재는 사지에 놓입니다. 일확천금이나 무리한 투자는 힘을 잃습니다. 이번 달 계수의 재물운은 확실히 내 손에 쥐어지는 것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인 욕심보다는 장기적인 수익 구조를 만드는 데 유리합니다. 관성인 무토와 기토, 사회적 위치나 책임감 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무토, 정관은 장생입니다. 새로운 직함, 정식 계약 혹은 나를 보호해줄 든든한 울타리가 생겨납니다. 기토, 편관은 사지에 머뭅니다. 나를 짓눌렀던 압박감이나 불필요한 스트레스는 점차 사라집니다. 권위 있는 자리에 오르거나 공식적인 인정을 받기에 좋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은 편하고 책임감은 즐겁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경금과 신금, 공부나 계획, 문서를 다루는 방식에서는 세대 교체가 일어납니다. 경금 정인은 절지입니다. 예전의 공부 방식이나 고정관념이 일단락되고 끊어지는 단계입니다. 신금 편인은 태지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계획이 이제 막 잉태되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매뉴얼에 집착하지 마세요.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짠다는 마음으로 현장에서 직접 부딪히며 배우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비견인 계수는 목욕지에 앉아 있습니다. 나 자신이 사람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는 시기입니다. 매력이 돋보이지만 동시에 나의 작은 실수도 금방 드러날 수 있습니다. 겁재인 임수는 병지에 놓입니다. 주변 동료나 경쟁자가 다소 힘이 빠져 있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달 계수에게 가장 필요한 건 침착함입니다. 주목받는 시기인 만큼 가벼운 언행을 조심하고 실속을 챙기면서 나만의 페이스를 유지하세요. 현실에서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일과 사회생활, 존재감이 폭발하는 달. 이번 달은 계수일간 분들의 자기 피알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발표, 회의, 상담 등 나를 드러내는 자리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나옵니다. 상관과 식신의 기운이 정점에 있으니 기획력이 좋아집니다. 다만 정인 경금이 절지라 자신감이 자칫 독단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실력은 화끈하게 보여주되 태도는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전략입니다. 금전의 흐름입니다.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작용이 일어나는 달입니다. 이는 머릿속의 지식을 현실적인 자산으로 바꾸는 힘입니다. 부동산, 특허, 컨텐츠, 기술처럼 결과물이 확실히 남는 일에 유리합니다. 오래 준비해온 아이디어가 있다면 이제 숨기지 말고 세상에 공개해 수익화하세요. 결과물이 손에 잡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이 모이고 인연이 정리됩니다. 계수가 목욕지에 있다는 건 매력이 넘친다는 뜻이지만 그만큼 구설도 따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자리가 잦아지지만 정에 끌려 남을 돕다 보면 내 실속을 놓치기 쉽습니다. 공과 사는 분명히 하세요. 특히 정리되어야 할 인연은 이번 달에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 있는데 이는 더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한 건강한 이별입니다. 이번엔 일주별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계축일주입니다. 겉으론 압박감이 심해 보이지만 속으론 알짜배기 제안이 들어오는 인축암합의 달입니다. 조용히 내실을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계묘일주입니다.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 욕심이 화를 부릅니다. 에너지가 분산되면 결과가 없어요. 딱 하나에만 집중하세요. 계사일주입니다. 인사형의 영향으로 계약이나 돈 문제에서 조정할 일이 생깁니다. 급하게 도장 찍지 마시고 꼼꼼하게 따져야 손해를 막습니다. 계미일주입니다. 예민한 통찰력이 빛나는 달입니다. 기획이나 창작 분야에 계신 분들에겐 최고의 한 달이겠지만 사람 관계에선 그 예민함을 좀 내려놓으세요. 계유일주입니다. 내 방식만 고집하면 주변과 마찰이 생기는 인유원진의 구간입니다. 새로운 트렌드나 아랫사람의 의견을 수용할 때 실타래가 풀립니다. 계해일주입니다. 협업운이 가장 좋습니다. 혼자 끙끙대지 말고 동료나 파트너와 손을 잡으세요. 파이가 훨씬 커져서 돌아옵니다. 계수일간 여러분, 이번 이월 경인월은 여러분이 조용히 흐르던 물에서 눈에 보이는 물로 바뀌는 시기입니다. 감정이 올라올 땐 이 말 하나만 기억하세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겸손은 여러분의 빛을 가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오래 빛나게 합니다. 경인월 계수의 무대는 분명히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롭고 단단한 이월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